잡은 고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잠수를 타셔야 됩니다. 절대 문자에 대답도 하지 말고 카톡도 보지 말고 읽씹하시고 그렇게 잠수를 타면 분명히 남자한테 연락 옵니다.
남자친구
그럴 때 한 번 더 잠수를 타야 됩니다.
부부 사이가 안 좋으신가요, 요즘?
유앤미 원장 4명이면 고민이 없어진다. 아부아부 상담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부아부 상담소는 서로 다른 혈액형을 가진 4분의 원장님과 함께하는 다차원 고민 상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사귄 지 1년 정도 된 커플입니다. 최근 들어 남자친구가 저한테 살을 빼면 좋겠다는 말을 은근슬쩍 하는데요. 사귀기 전보다 살이 찐 건 사실이라 그냥 알았다고 하고 말았어요. 근데 그보다 큰 문제는 남자친구의 인스타 활동이에요. 남자친구가 인스타에서 몸매 좋은 여자들만 골라서 좋아요를 누르더라고요. 마치 저보고 보라는 듯이요. 그 여자들은 심지어 얼굴도 엄청 예뻐요. 사실 남자친구는 제 몸매에 불만이 있는 게 아니라 아예 그런 여자를 새로 만나고 싶은 거 아닐까요? 이런 제 생각을 얘기하려고 해도 뭔가 인스타를 염탐한 것처럼 보일 것 같아서 쉽지가 않아요. 어쩌면 좋을까요?
제 생각에는 일단 헤어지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거는 그 남자분이 어느 정도 싫증이 느껴서 그렇게 행동하는 걸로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빨리 새로운 사람 만나셔가지고 더 좋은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여자친구한테 살을 빼라고 요구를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예의가 없는 행동인 것 같고요. 상대방을 나의 기준에 의해서 맞추는 걸 이거를 들어줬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고 다음에는 또 다른 일을 원할 수 있고 언제까지 포기하고 언제까지 맞춰줘야 되나, 이거는 기본적으로 예의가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당장 헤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AB형은 아무하고도 안 맞아.
혼자만
그런가 봐, 나만의 세계.
아무하고도 안 맞아. 저는 헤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헤어져야지. 서로 좋아하는 사람 만나야죠. 뚱뚱한 여자를 좋아하는 사람들 있거든. 여자는 그런 사람 만나고 남자는 날씬한 여자 만나고 뭐가 문제야? 그냥 내 개인적인 개취니까 그냥 그렇게 받아들였어.
근데 나는 그게 진짜 헤어질만한 건수인지는 나는 솔직히 모르겠어.
저는 서울에 사는 20살 대학생입니다. 저에게는 오래전부터 컴플렉스가 있습니다. 남들은 배가 불렀다고 하지만 저에겐 정말 컴플렉스인데요. 바로 너무 큰 가슴입니다. 학생 시절부터 같은 교복을 입어도 제 교복만 너무 튀었는데요. 특히 하복을 입으면 친구들이 단추 터지겠다고 한마디씩 하고 무엇보다 길을 걸을 때나 지하철 탈 때 사람들의 시선이 너무 부담스럽고 불편했어요. 그러다 보니 대학생이 돼서 남자친구를 사귀려고 해도 다들 제 가슴만 보고 저한테 접근하는 것 같아요.
기분 탓인지 시선이 자꾸 제 가슴으로 향하는 것 같고요. 최근 저한테 잘해주는 선배가 있는데 그 선배가 잘해줄 때마다 내 가슴 때문에 나한테 호감을 가지는 거 아닐까 하고 혼자 바보 같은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해도 뭔가 이상한 착각인 것 같아서 누구한테 말하기도 쉽지가 않은데요. 제가 너무 예민한 걸까요? 저 좀 도와주세요.
아, 그것도 그러니까 이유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람을 볼 때 뭐 내면만 보고 사람을 보는 게 아니고 처음에는 첫인상이나 외모를 보고 이렇게 끌리기 때문에 그걸 조금 오히려 장점으로 좀 생각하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가슴에 대해서는 굉장히 관대하시네요.
<laughs> 그게 뭐 굉장히 너무 커서 옛날에 안녕하세요 뭐 그런 프로처럼 막 허리가 아프다든가 너무 커가지고 막 그런다면은 이제 뭐 다른 쪽 방향을 찾아볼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그게 매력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역시 전문가의 고견은 확실히.
G컵. 평촌에 가장 최신 레이저와 최신 시설을 갖춘 최고의 명당의 자리에 위치한 유앤미입니다. 제가 항상 원장은 저 혼자밖에 없어서 제가 모든 거를 A부터 Z까지 다 해드립니다. 제가 상담부터 모든 시술까지 다 하니까 마음 편하게 오셔서 저 얼굴 보시고 같이 이야기 한번 하고 가시죠.
네, 끝났습니다.
이런 고민을 할 때 대부분 이제 남자를 만나는 장소나 그 사람들이 뭐 때문에 접근을 하는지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사실 클럽에서 만난 남자가 나의 몸매를 보고 접근하는 게 제일 많을 거고, 근데 그런 게 아닌 같이 공부하면서 만났다거나 하면 또 다른 목적일 수도 있고, 또 좋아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런 마음과 또 좋아하는 마음 두 개 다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꼭 그 마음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가슴도 좋지만 얘 내면도 좋아할 수도 있는 거니까 꼭 너무 나의 가슴만 보고 좋아하는 건 아니야 라는 것보단 조금 마음을 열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너무 확 열지는 말고 조금 지켜보되 너무 물러서진 않았으면, 그리고 예쁜 시절에 예쁘게 즐기면서 연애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사실 아줌마의 마음이라서 어릴 때 막 너무 몸사리는 것보다 그냥 예쁘게 연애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사람을 사귈 때 마음만 보고 사귀는 사람 한 명도 없잖아요. 얼굴이 예뻐서, 몸매가 좋아서, 키가 커서, 뭐 심지어는 쟤는 손가락이 너무 내 스타일이야. 희고 고운 손가락 뭐 하듯이 가슴도 그 중에 하나의 일부라고 생각을 해요. 가슴 크면은 일단 매력이 어필이 되는 거잖아요. 아직 어리고 당당하니까 즐겼으면 좋겠어요.
저와 남자친구는 곧 100일이 됩니다. 저는 23살이고 남자친구는 29살인데요. 나이 차이 때문인지 서로 생각이 좀 다른 부분이 있어요. 저는 이제 100일이면 서로 너무 설레고 보고 싶고 보기만 해도 좋고 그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남자친구는 벌써 제가 편해진 것 같아요. 연애 초반에는 막 예쁘단 말도 많이 했는데 요즘은 만나도 별로 안 하고 뭔가 친구 대하듯 하는 느낌이 들어요. 사실은 저희가 스킨십 진도가 좀 빨랐거든요. 사귀기 전부터 키스를 하고 자고 나서 그날 아침에 사귀기로 했어요. 남자는 자고 나면 마음이 식는다는 말도 있던데 그래도 사귀고 처음에는 정말 잘해줬거든요.
항상 보고 싶다고 하고 전화도 매일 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자기 전에 전화하면 피곤하다며 끊고 싶어하는 게 느껴져요. 다음 주가 100일인데 저 어떡하면 좋을까요?
일단 나이 차이가 있어서 사실 20대 초반하고 20대 후반의 그 커플들은 있을 수 있는 일이라 생각하는데, 그 전화 받았을 때 그런 반응이나 이런 걸 생각하면은 남자는 좀 마음이 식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그거는 한번 진지하게 대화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100일이 마지막 100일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현실적입니다, 저는.
제 생각에는요, 분명히 남자가 좀 마음이 떴고요, 잡은 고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잠수를 타셔야 됩니다. 절대 문자에 대답도 하지 말고 카톡도 보지 말고 읽씹하시고 그렇게 잠수를 타면 분명히 남자한테 연락 옵니다.
남자친구
그럴 때 한 번 더 잠수를 타야 됩니다.
부부 사이가 안 좋으신가요, 요즘? <laughs> 왠지
절대 안 와요.
아니에요, 이거는
절대
경험에서
남자친구가 좋아할 수도
안 와요.
세게 나가야 돼요.
나오는.
있어.
세게 나가야 돼요. 안 돼요.
아니 이렇게 하면 그냥 끝나는 거야.
안 그래요.
남자 입장에서는 알천이가 빠진
남자친구 그냥 끝나.
안
거지.
그러면 끝나.
그래요. 이게 한 1년 정도 됐으면 끝나는데 100일이면 남자도 아직 불씨가 있기 때문에 이걸 다시 타올리게 할 거면.
100일?
저는 이거는 제 100% 확실하게 대답할 수 있어요. 이거는 깨야 돼요. 그 한간에 이제 남자들이 예를 들어서 자고 나면 이렇게 좀 서울해진다. 이거 다 거짓말이에요. 잤는데도 좋아하는 여자는 더 좋아하게 돼요. 사실은. 다 경험 있잖아요. 좋아하는 여자들하고 잤는데 소홀해져. 이거는 아니에요. 이거는 관심이 아예 없는 거예요. 처음부터. 100일도 안 됐는데 싹수가 이렇다. 이런 놈들은 잘라야 됩니다. 더 이상 끌고 갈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헤어지세요. 여기를 만나세요.
나 공감됐어.
<laughs>
근데 공감된다.
공감됐어. 공감됐어, 나는.
청담점 원장님만 그걸 홍보를 못했는데 혹시 다른 원장님들 혹시
아, 그러니까 그걸 한번 홍보해줘야지.
아, 네, 좋습니다.
기회를.
5만 원 내고 홍보하십시오.
아, 5만 원 내고.
네.
네, 그냥은 안 됩니다.
5만원짜리.
<laughs> 묶고 더블.
어.
네.
네, 묶어 더블로 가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닥터 액터 위천 원장입니다.
알았어, 박수.
<laughs> 저는 유앤미클리닉 청담점 원장이고요. 또 배우를 꿈꾸는 단역 배우 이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을 소중히 여기는 원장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다 같이 예뻐집시다.
뭐야 이거?
아, 나 진짜 AB형
<laughs> 이상하네. 아, AB형 안 맞아.
안 맞아.
원장님들 늦은 시간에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와, 진짜.